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에보아르 코리아라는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미스톤과 포미 제품을 유통하고 있는 에보아르 코리아의 정현석 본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딱 보니까 마감재 회사 같아요. 어떤 마감재일까요?
저희는 스톤을 기반으로 한 석재 벽장재로 보시면 되고요. 벽과 바닥을 다 붙일 수 있는 신소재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잠깐 만져보니까 석재처럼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석재인가요?
실제 30여 가지 돌로 된 광물들을 가지고 미세 powdering을 해서 소성과 3D printing 작업을 접목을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다 보니까 돌 질감이 강한데도 불구하고 밴딩이 가능한 신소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 봐주시면 훨씬 더 돌 질감이 강하죠.
그냥 돌 같네요.
그 뒤엔 더더욱 돌 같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성분 분석을 했을 때도 석재이 96%입니다. 기타 유기화합물이라든가 다른 합성수지 섞은 게 아니고 순수하게 돌을 분쇄한 가루만 가지고 만든 신소재 제품이라고 봐주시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아요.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제품이 전부인가요?
이것도 같은 소재의 제품인데 더 다양한 질감을 내게끔.
우리가 원형 기둥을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기둥을 보호해 주려고 이 마감재를 덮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원형이라든가 라운드 처리하는 디자인 한 것들에 있어서 기존에는 필름이라든가 도장밖에 방법이 없었을 텐데 필름도 쉽진 않았을 거고, 저희는 아예 돌로 된 마감재로서 밴딩이 가능하다는 장점으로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견고하고 콘크리트 모양도 살리면서 기둥도 보호할 수 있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인가요?
오브제를 만든 거에다가 사면을 부착해서 사각 기둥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린 거고, 인포메이션 같은 경우는 질감이 센데도 불구하고 곡선 마감까지 줬다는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다 보니까 굉장히 특이한 거를 하나 발견했는데 돌 마감재에서 화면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이 마감재랑 동일한 석재 제품인데 돌에서 디스플레이가 나온다라는 건 아마 보신 분이 없으실 겁니다. 얘는 표면 자재의 돌가루를 가지고 디스플레이 앞에 압착 시공을 해서 광전자라는 기술로 투영하게 만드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처럼 화면이 꺼졌을 때는 돌인데 화면이 켜졌을 때는 디스플레이 역할을 하는 새로운 기술의 융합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뜻하네요.
얘는 빔을 쏜 게 아니고 얘 자체가 흔히들 보시는 미디어 파사드 디스플레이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자체가 그냥 TV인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만약에 대형으로 하고 싶다, 이 3장짜리 4장짜리로 되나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57인치 정도 되는데 얘를 8장, 16장, 12장 원하시는 만큼 붙여서 연결해서 시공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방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벽에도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좋아 보이는데 이런 거는 보통 보면은 소비자분들이 딱 봐도 단가가 걱정되실 것 같아요. 너무 비싸지 않을까 싶은 우려가 있거든요.
제가 동종 업계에서 봤을 때 기존에 있는 제품들도 이미 단가가 좀 있고요. 기존의 미디어 파사드와 금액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메리트일 것 같아요. 화면에 나오는 신소재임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디스플레이랑 금액 차이가 많지 않다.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 이런 댓글이 너무 많이 달리거든요. 그냥 딱 요렇게 꾸며서,
한 판에 57인치인데 요 기준으로 450만 원 봐주시면 됩니다. 시공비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미디어 파사드는 조각조각 된 것들이 시공비가 많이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럼 한 판에 450이면은 이게 커진다고 해서 곱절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냥 450, 450, 450 이렇게 해서 이어질 수 그러면은 괜찮네.
네네.
네 판 이거 하면은 2천만 원이네요.
얼추 그쵸?
화질이 돌판이 있는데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투영되는 게 이게 작년에 국제특허 대상을 받았던 발명 제품이고요. 저희 폼이라는 회사는 돌 가루를 가지고 만들어서 뭔가를 생산하는 것들이 유명한데, 디스플레이를 만든 기술로 표면 자재를 만들었다는 게 중요한 거죠. 투영되게 했다.
디스플레이가 나올 때 단가가 450 정도 한다고 하셨는데 디스플레이가 안 나오고 그냥 시공했을 때는 단가가 어떻게 되나요?
10만 원 내입니다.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은 한 40배가 뛰는 거네요.
얘는 이제 하나의 완제품입니다. 이 한 판당. 얘는 벽 마감재고
신기하네요. 이거를 하나를 쓰다가 또 하나를 붙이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셋톱박스가 있기 때문에 휴대폰 어플이라든가 연동해서 전원도 끌 수 있고 켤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하긴 이걸 킬려 그래도 뭐 킬 수 있는 버튼이 없네요.
어플로 다 조절 가능합니다.
와, 손가락이 다 들어가네요. 엄청 두껍구나. TV가 안에 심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이거는 사실 상공간이나 병원, 광고하는 파사드를 하실 때는 되게 유효하게 쓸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뭐 틀어놓는 그런 데선 좋겠네요. 이거 만약에 고장나면 AS는 어떻게 돼요?
판당 교체가 가능하고요. AS도 저희가 같이 보내서 처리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내부 속이 되게 궁금하네요. 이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저쪽에 있는 것들은
저희 제품들 여러 가지 질감들을 보여주는 거고요. 이쪽에서 밴딩 위주로 보여줬다면은 얘는 추가적으로 벽을 여러 가지 질감들을 보여주는 느낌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의 장점이 뭐냐면 저희는 돌 가루를 가지고 3D 프린팅이랑 접목을 해서 가기 때문에 어떠한 제품도 만들 수가 있죠. 어떠한 색상도 어떠한 질감도. 그러다 보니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럼 이거 마감재를 하려고 하면 시공까지 같이 해주시는 거죠?
시공은 너무 쉬운데 저희가 시공 협력사들이 있습니다. 협력사를 통해서 하셔도 되고, 목수 반장님, 타일 반장님께서 처음 보시지만 재단도 쉽고 붙이는 것도 쉽기 때문에 인테리어 업에 종사하시는 분이라면 크게 어려움 없이 시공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태양광 기술이 제일 큰 이슈라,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돌 안에서 빛을 발산해 주는 거잖아요.
태양광이요?
투영을 해서. 반대로 밖에 있는 빛을 안으로 투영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태양광 패널이 가능해지는 건데 그게 여기 있습니다.
디자인이 저렇게 생겼는데 태양광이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흔히 많이 보시는 까만색 블랙 패널 화면, 옥상이라든가 주차장에 되어 있는 블랙 패널은 미관을 사실 해치셔서 벽에 붙이지 못하는데, 저희는 이게 마감재를 붙었는데 벽에서 태양광 역할을 한다
그러면 건물 자체를 이 자재로 지었을 때 건물 전체에서 태양광
할 수도 있는 거고, 원하는 빛을 많이 받는 면적만 태양광을 붙이고 다른 면은 일반 스톤 자재를 붙이면 되죠.
어마어마하구나.
그게 핵심 기술 두 가지여서 보시면 이게 태양광 패널인데 표면 자재는 당연히 다 돌로 만든 거고, 저런 식으로 태양광 패널 앞에 돌이 같이 붙어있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태양광이 되냐 안 되냐를 보여드리려고 조명을 달아놨어요. 실내 전등만으로 조명이 들어오는 거고요. 얘를 뒤집어 놓으면 불이 꺼지죠. 빛을 받으면서 에너지를 만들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얘는 국내 인증을 받고 있어서 내년 정도에는 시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거 말고 다른
예, 물론 여기에서 보이는 모든 느낌 다 가능합니다.
정말 너무 우수업체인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마감재가 외장에도 쓰이고 내부의 벽체에도 쓰이고 바닥도 쓸 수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내외장재를 쓰면서 저기 보시다시피 바닥에도 붙여놨습니다.
싱크대나 붙박이장 같은 데다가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 건가요?
말씀 주신 것처럼 가구나 도어에다가 부착하고 싶은 니즈들이 많이 있으시다 보니까 세라믹이 무거워서 안 됐는데 저희는 가볍고 얇다 보니까 가능하다는 의견들을 주셔가지고요. 요번에 붙인 상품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부착에 성공을 했으나 조금 더 디벨롭을 시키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여기 있는 이 문도
도어도 마찬가지로 이게 히든 도어라고 하긴 좀 민망하지만 벽이랑 같은 소재의 마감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덧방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기존의 외벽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신축도 있지만 요즘 경기가 신축이 많이 어렵다 보니까 리모델링으로 많이 하실 텐데 철거를 하고 다시 시공하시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기존에 붙은 돌이나 대리석을 떼고 하기가, 저희는 기존 벽이다가 덧방으로 해서 새로운 리모델링 효과를 낼 수가 있죠.
좋네요. 외벽에도 그냥 리모델링 할 때 붙여버릴 수도 있고 벽체도 되고 가구도 되고 바닥도 되고 외장재도 되고 그냥 다 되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마감재 부스에 나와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게 너무 다양하게 쓰일 것처럼 생겼더라고요. 실제로 안 쓰이는 데가 없고 다 쓸 수가 있네요.
사이즈는 1200에 2400, 2700 있다 보니까 큰 높은 고층도 많이 가능하고요. 600에 1200에 있기 때문에 벽돌 시공을 원하시는 건축주분이라든가 고객분께서는 가구도 가능하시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에보아르 코리아 호미스톤 부스에 나와 있는데 오늘 촬영은 이만큼 하고 촬영에 협조해주신 본부장님께 감사드리면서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죠.
저희는 신소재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거부감이 있거나 저거 맞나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모든 제품들을 국내 인증화를 마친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호미코리아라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